안녕하십니까, STEPBOOK입니다. 전산회계 이 급 기출 구십오 회 이론 A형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문제는 임차보증금과 임대보증금의 차이를 아는가 이제, 어, 어, 묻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어, 저는 사 번이라고 해서 틀렸는데요. 어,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결론은 임대와 임차를 구분할 수 있는지를 묻는 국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임대란 무엇일까요? 어, 임대란 대가를 받고 자신의 것을 이제 빌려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 사무실을, 자기 사무실을, 어, 대가를 받고 빌려주면 그걸 임대라고 하죠. 그럼 임차는요? 임차는 요금을 내고 남의 것을 빌리는 겁니다. 그래서, 어, 임대인에게, 어, 사무실을 빌리는 건데 그 대신 이제 돈을 내죠. 그러면 임차라고 합니다. 어, 삼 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중 재무상태표에 사용되는 계정 과목과 그 예시로 가장 적절하지 않는 것은 입니다. 어, 재무상태표에 사용되는 계정 과목이 엄청 많은데 그 중에 네 가지가 나왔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어, 이렇게 보면 정의가 엄청 긴데요. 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통화. 통화면 주화 지폐를 말하고요. 통화 및 타임 발행 수표 등 통화 대용 증권과, 근데 여기 삼 번, 일 번 보기 보면, 어, 어, 정의가 엄청 긴데 그 중에 일부분만 나왔습니다. 맞는 말인데, 어, 다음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당좌예금, 보통예금, 보통예금 많이 사용하잖아요. 그래서 큰 거래 비용이 없이 현금으로 전환이 용이하고 이자율 변동에 따른 가치 변동의 위험이 경미한 금융상품으로서 취득 당시 만기일 또는 상환일이 삼 개월 이내인 것. 이거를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몰라봐서 한번 찾아봤는데요. 타임 발행 수표. 타임 발행 수표란 거래처가 발행한 당좌 수표를 말합니다. 어, 은행이 발행한 수표는요, 어, 그거는 자기합 수표라고 합니다.
그리고 통화대용증권이라고 하는데, 통화대용증권에도 엄청 여러가지 예가 있는데 어, 다 읽진 않고요. 어, 아까 나왔던 타인 발행 당좌수표, 이것도 통화대용증권이고요. 자기압수표, 이것도 통화대용증권입니다. 어, 일란불 어음이라고 있는데 어, 이거는 매수인에게 제시가 되는 즉시 지불되는 어음입니다. 어, 읽어도 잘 모르, 모르겠습니다. 어, 다 계속해서 살펴보면 어, 두 번째 보기를 보시면 어, 선급금이라고 나왔는데 어, 선급금은 자산일까요? 아니면 부채일까요? 어, 선급금은 자산입니다. 왜냐하면 어, 계약금을 미리 줬지만 이제 받을 권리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선급금은 부채가 아니라 자산입니다. 어, 맞습니다. 보기 이 번 선급금은 상품이나 원재료, 원재료를 구입 조건으로 미리 지급하는 계약금, 보통 계약금을 주는데 이걸 보통 선급금으로 잡습니다. 다음 보겠습니다. 어, 삼 번 말고 먼저 사 번부터 보겠습니다. 어, 맞는 말인데요. 미지급 비용은 당기에 귀속되는 비용 중 약정기일이 도래하지 않아 지급하지 못한 비용을 말합니다. 어, 미지급 비용에는 예를 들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어, 미지급 급여, 미지급 이자 이렇게 대표적인 예가 있는데, 어, 미지급 급여 같은 경우 예를 들면 이천이십 년 십이월 급여를 이제 단기 비용으로 책정을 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에 급여를 줄 경우에 어, 재무제, 재무상태표는 시점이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기준으로 급여를 지급하지, 어, 못했으므로 이거를 미지급 비용, 어, 유동부채, 일 년 이내에 갚아야 할 부채가, 어, 되, 되는 겁니다. 하늘 되게 좋죠. 어, 이제 마지막으로, 어, 보기 삼 번을 보시면, 어, 틀린 건데요. 임차 보증금이란 아까 임차에 대해서, 어, 어, 세-, 임차에 대해서 한번, 어, 생각해 봤죠. 그래서 임차인이 임대인으로부터 사무실을 빌리고 이제 보증금을 준 것은 나중에 추후에 이제 반환 받아야 되는데, 그래서, 어, 임대보증금이 틀렸습니다. 임차보증금이라고 하, 해야 합니다.
어, 참고로 임차 보증금은 일 년 이상 기간이 지나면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므로 어, 유동자산이 아니라 비유동 자산입니다. 보통 사무실이 뭐 일 년 안에 뭐 다른 데로 갈 수도 있지만 보통 일 년 이상 쓰잖아요. 그래서 보증금을 일 년 이후에 어, 돌려받을 수 있기 때문에 임차 보증금은 어, 비유동 자산이고 기타 비유동 자산에 속합니다. 다음은 임대 보증금입니다. 어, 임대 보증금은 임대인이 보증금을 임차인에게서 이제 받은 것을 보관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일 년 이후에 돌려줄 돈이니까 부채, 그 다음 일 년 이후에 돌려줄 돈이니까 비유동 부채가 되겠습니다. 보이시죠? 비유동 부채, 임대보증금은 비유동 부채입니다. 자, 한번 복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이제 삼 개월 이내라고 했으니까 유동자산, 즉 일 년 이내 현금화할 수 있는 자산이고요. 어, 아까 임차 보증금, 어, 틀린, 아까 임, 어, 임차 보증금은 기타 비유동 자산에 속합니다. 어, 나중에 돌려받을 돈인데 일 년 안에 돌려받는 게 아니라 일 년 이후에 돌려받을 수 있는 돈이기 때문에 비유동 자산이고 기타 비유동 자산에 속합니다. 어, 미지급 비용은 이제 부채고 유동부채입니다. 일 년 안에 갚아야 할 이제 돈이고요. 아까 예를 들면, 어, 미지급 급여가 있다고 했죠. 미지급 급여, 미지급 이자, 이거 미지급 비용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어, 임대 보증금은, 어, 임대인이 일 년 이후에 임차인에게 돌려줄 돈이기 때문에, 어, 유동부채가 아니라 비유동부채입니다. 어, 그래서, 어, 삼 번 문제의 정답은 삼 번 어, 임차 보증금에 대한 설명이죠. 추후 임대인으로부터 반환받아야 하는 전세 또는 월세 보증금은 임차 보증금입니다. 임대 보증금은, 어, 추후 임차인에게 반환해야 하는 이제 채무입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